네, 안녕하세요. 홈투어TV입니다. 오늘은 부천시 고강동 신축 현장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나와 있는데요. 이 현장은 지금 딱 한 세대밖에 남지 않은 현장입니다. 정말 넓게 잘 시공된 현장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분양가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. 한 세대밖에 남지 않아서 특가로 분양되어지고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또 가장 좋은 메리트가 정부 기금 대출이 가능한 현장입니다. 그래서 아무래도 뭐 신생아 대출, 뭐 신혼부부 대출, 뭐 이런 보금자리론 대출을 고민하셨던 분들은 이 현장으로 들어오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대출 이율 고민하시는 분들도 이 현장이 딱이지 않을까 추천해 드리면서 일단 하나씩 또 소개를 이어가 볼 텐데요. 그리고 주변에 인프라도 굉장히 훌륭해서 재래시장이며 뭐 대형마트, 어머님들, 주부님들도 좋아하시는 그런 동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학세권 쪽으로도 뛰어난 현장인데 초, 중, 고 다 도보 7분이면 통학 가능한 현장이라고 소개시켜 드릴 수 있는 그런 현장입니다. 그리고 앞으로 또 고강역이 개통 예정이라서 개발 호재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현장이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. 그러면 전실부터 하나씩 또 소개 이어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전실입니다. 전실 공간도 굉장히 깔끔하게 잘 나와져 있는데요. 신발장이 연두빛 느낌 나는 골드색 느낌으로 굉장히 고급지게 잘 나와져 있고요. 네, 신발 칸도 이렇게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. 네, 신발장 공간 여유롭게 잘 나와져 있다는 거 설명드리고요. 띄움 시공도 깔끔하게 잘 이루어져 있습니다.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 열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. 네, 거실입니다. 거실폭 4100이나 나오네요. 정말 사이즈 넓은 거실이라는 거 소개시켜 드리고요. 분양가 2억대로 만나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. 네, 일단 여기 아트홀 부분에는 큰 대형 TV 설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. 한 70인치, 75인치 TV 설치하셔도 아주 무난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반대편 아트홀 부분에는 한 4인용, 6인용 정도 소파 두셔도 아주 좋을 것 같네요. 위에 펜던트 조명도 고급지게 잘 시공이 되어져 있고요. 뒤편에 창도 크게 잘 시공된 모습입니다. 바닥은 반짝반짝인 폴리싱 타일로 또 고급지게 잘 시공이 되어져 있습니다. 네, 그럼 맞은편 주방 설명 이어서 해드릴게요. 네, 주방입니다. 주방은 디귿자 형식으로 동선이 잘 짜져 있고요. 단차 시공된 아일랜드 식탁도 보실 수 있습니다. 네, 4인용 식탁으로도 충분히 사용 가능한 아일랜드 식탁이라는 거 설명해 드릴 수 있고요. 옆에 보이시면 3구 가스 쿡탑도 시공이 잘 되어져 있네요. 후드까지도 잘 시공되어져 있고요. 위에 상부장, 아래 하부장, 수납 공간 넉넉하게 잘 놔져 있습니다. 싱크볼 공간도 넉넉하고요. 네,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환기창까지도 잘 시공이 되어진 모습입니다. 냉장고 자리는 양문형 냉장고 하나는 충분히 들어올 만한 사이즈, 네, 확보가 되어져 있고요. 네, 주방 굉장히 넉넉하게 동선 잘 짜져 있다는 거 설명드릴 수 있고, 네, 그럼 안방 소개 이어서 해드릴게요.
네, 안방입니다. 안방은 3000에 3200의 폭이 나오네요. 안방 사이즈 굉장히 넉넉하게 잘 나져 있어서 이렇게 길게 10자 정도의 장롱도 충분히 배치 가능한 안방입니다. 네, 창도 크게 잘 나져 있고요. 킹 사이즈 침대까지도 여기 배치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부부욕실 보실게요. 부부욕실도 굉장히 크게 잘 나져 있는데요. 네, 환기창도 잘 나져 있고요. 샤워 공간까지도 확보가 잘 되어져 있습니다. 샤워기, 그리고 거울, 수납장, 선반, 세면대, 변기까지 잘 나져 있는 부부 욕실이었습니다. 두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. 네, 두 번째 방입니다. 두 번째 방 2200, 2400의 폭이 나오는데요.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넉넉하게 잘 나온 편입니다. 학세권이 우수한 현장이기 때문에 여기는 이제 자녀 방으로 쓰시면 아주 좋을 것 같은데요. 자녀 방으로 쓰기에 넉넉한 사이즈입니다. 침대, 공부방 책상, 옷장까지도 충분히 배치 가능한 방입니다. 네, 다용도실을 설명해 드릴게요. 네, 다용도실 공간도 넉넉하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. 세탁실로 충분히 사용 가능한 다용도실, 수전까지 잘 나져 있고 환기창도 크게 잘 나져 있습니다. 세 번째 방 보러 가실게요. 네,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. 3000에 2700의 폭이 나오네요. 세 번째 방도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온 편이라서 성별이 다른 자녀가 있다고 하시면 자녀 방으로 또 꾸며주시면 아주 좋을 것 같고요. 아니시면 뭐 드레스룸으로 꾸미셔도 되고, 아니면 뭐 잔짐 두시는 방, 아니면 서버방으로 꾸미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환기창도 크게 잘 나져 있습니다. 그럼 메인 욕실 보러 가실게요. 네, 메인 욕실입니다. 메인 욕실도 마찬가지로 창이 잘 나져 있어서 환기 잘 되는 욕실이라는 거 설명드릴 수 있고요. 샤워 공간 넉넉하게 잘 확보되어져 있고요. 해바라기 샤워기, 거울, 수납장, 세면대, 변기까지 꼼꼼하게 잘 시공이 되어진 메인 욕실이었습니다. 네, 실입주금 3천만 원이면 들어오실 수 있는 현장으로 분양가 2억대로는 정말 고강동의 신축 현장 찾아보시기 힘든데요. 이 현장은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넓은 사이즈의 3룸 현장입니다. 지금 딱 한 세대밖에 남지 않았고요. 고강동에서 집 찾아보시길 원하신다면 이 현장이 딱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, 정부 기금 대출이 가능한 현장으로 대출 만약에 이용하신다고 하면 정말 낮은 금리로 혜택 받으실 수 있는 현장이라는 것까지 기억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. 2억대로 만나볼 수 있는 현장 정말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저는 다음 현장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
번지며 발걸음 가벼워.